자, 이번에는 부사접사 so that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D 다시 포에서 말이죠. 여기서 이제 so that이 떨어져 있는 경우를 공부했습니다. 알겠죠? 예, 부사접사. 근데 이제 오늘은 이제 요 so that이 붙어 있는 걸 공부할 건데, 자, 먼저 보겠습니다. 뜻은요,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의미의 부사 접속사입니다. 알겠죠? 그리고 이제 뒤에 동사는 so that 뒤에 동사는 주로 조동사와 동사 원형의 모습을 갖습니다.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자, stay는 뭐 어떤 상태가 되다라는 의미의 이형식 동사로 지금 여기서 healthy 형용사가 왔습니다. 그가 아, 건강한 상태로 되기 위해서 이런 얘기인데 그는 주절이네요. 그는 매일 아침마다 아주 달립니다. 뜀박질합니다. 부사로고요. Every morning은 그 다음에 부사 접사 쓰고 접주동 그가 뭐뭐 하기 위해서, 그가 건강한 상태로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됐습니다. 이해됐죠? 자, 그런데 지금 여기는 run 현재니까 지금 can 썼고요. 자, 우리는요 앉았습니다. At the front 앞에 앉았습니다. So that 부사접사. 자, 얘 뜻이 뭐라고요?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 우리가 could see 무대를 부사 잘 보기 위해서 말이죠. 그죠? 자, 이해되죠? 뭐뭐 할 수 있도록 뭐뭐 하기 위해서 이렇게 됩니다. 뭐뭐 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되고요. 자, 요거 보겠으면 부사절을 부사구로 고치는 전환하는 과정도 우리가 좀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so that이 부사 접사고요. 접주동 완벽한 문장이 오는데 나는 아주 일찍 일어났습니다. Get up. So that. 자, 뭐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내가 could catch. 과거니까 지금 can의 과거형 could 썼습니다. 첫 번째 기차를 타기 잡도록 하기 위해서 말이죠. 자, 이럴 때 in order that도 얘랑 같은 부사 접사입니다. 부사 접사요. 똑같습니다. 의미가 똑같아요. So that, in order that 똑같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 보면 지금 이 in order that 요 부사절을, 이건 부사절이에요, 여러분. 부사절, 부사절, 부사절입니다. 그죠? 접사사, 주어동사, 주어동사 있으니까 절이죠. 그런데 얘를 갖다가 to부정사 구로 고칠 때, 구로 고칠 때, 부사 구로 고칠 때 어떻게 in order를 쓰고 그 다음에 that 없애고 I가 이 I랑 같죠? 그죠? 그래서 I 없애고요. 조동사는 항상 없앱니다. 그 다음에 catch를 to catch로 썼습니다. 그래서 in order to 부정사라는 게 나오는 거죠. In order to 부정사 알겠죠? 이해됐습니까? 자, 화살표 이렇게 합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고쳐진 거고요. 그 다음 이렇게 화살표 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지금 so that 부사절 붙어있는 so that 부사절을 부사 to부정사로 고치면 so that 없애고요. 그런데 so as to 부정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지금 여기도 여기 I가 I와 같으니까 이 I는 없애고 조동사 없애고 이 catch를 to부정사 붙여서 이렇게 된 겁니다. 자, in order to 부정사, so as to 부정사 외우세요. 외우세요. In order to 부정사, so as to 부정사. 그런데 말입니다.
In order 없고 so as 없어도 to부정사만 갖고서도 우리는 뭐야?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의미 사용될 수 있죠. 이랬죠? 자, 칠판 지우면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가로로 묶어 놓은 겁니다. 자, so that을 줄이면 so that을 줄이면 이렇게 so as to부정사 되고 요걸 이렇게 될 수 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여기 so that 뒤에 not이 있는 경우는 또 약간 달라집니다. 알겠죠? 이런 경우는 이런 경우는 자, 역시 so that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하다인데 뭐뭐인데 이렇게 이제 not이 있는 경우에는요. 자, 해석이 hurry up, 서둘러라 이런 얘기입니다. 뭐뭐 하기 위해서. 근데 not이니까 뭐뭐 하지 않기 위해서죠. 너가 늦지 않기 위해서 서둘러라 이런 얘기입니다. 역시 so that 접속사인데 in order that도 얘도 부접이에요. 부접, 부접. 그러면 똑같습니다. 뒤에 알겠죠? so that이냐 in order that는 차이가 있고. 자, 그런데 여기 not이 있는 경우에는 lest라는 이런 접속사 있습니다. 요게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알겠어요? 자, 부정, 뭐뭐 하지 않도록이란 뜻이에요. 와우! 이 안에 의미가 부정 의미가 있단 말이에요. 않도록. 그 다음에 여기 should 쓰고요. 동사 원형을 써야 되는데 이 should는 생략 가능합니다. 생략 가능합니다. 생략 가능. 그럴 때 생략 가능하면 동사 원형을 쓴다라는 걸 조심해야 돼요. 여기에 he이라도 he 이더라도 여기 뭐 is를 쓰는 게 아니라 be를 써야 된다는 거 알겠죠? 자, 그래서 여기 be 나왔죠. 서둘러라. 자, 뭐 얘가 뜻이 뭐라고? 뭐뭐 하지 않도록. 알겠죠? 너가 늦지 않도록 이렇게 된다는 거 알겠죠? should 쓰고 동사 원형 써도 되지만 should 생략되면 뭐 쓴다? 동사 원형 써야 된다. 요걸 조심하세요. 자, 그 다음에 in order that을 갖다가 뭐야? in order, in order to 부정사로 아까 위에서 고칠 수 있다고 그랬죠. 똑같이 not이 됩니다. 알겠죠? not. 그 다음 이렇게 화살표 어, 서둘러라 in order not to. to 부정사 부정은 앞에다 하는 거란 말이야. 알겠죠? 그 다음 이 so that을 줄이면 이렇게 됩니다. Hurry up. So as to 부정사, so as to 부정사, so as to 부정사. 그런데 not이 앞에 이렇게 붙는단 말이죠. 알겠죠? So as to 부정사. 아까 so as to 부정사 했죠? In order to 부정사, so as to 부정사 이런 거. 자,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런데 지금 여기 그 우리가 이제 so that을 지금 붙은 경우를 한 거고요. 아, 요걸 먼저 보고 다 보고 올게요. 보고 오겠습니다. 자, 책에 교과서에 있는 지문들입니다. 자, 보면 so that이 붙어 있습니다. 붙어 있습니다. 붙어 있습니다. 자, 그 건축가는요, took 가져왔다는 얘기입니다. 관사선의 명사 cur, cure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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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이게 어떻게 됐어? cured가 아니라 C U R V E D입니다. 커브 곡선 알죠? 커브 V, V가 있어요. V 여기 V curved 굽어진 선. 그래서 얘가 뭐 곡선이라고 한 겁니다. 자, 자연으로부터 곡선 굽어진 선을 건축가들 가져왔대. 건축을 짓는데 자연의 모습을 그대로 가져왔다는 얘기죠. 자연의 구부러진 모습을. So that 얘가 뜻이 뭐라고요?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할 수 있도록, 그죠? 뭐 하도록. 사람 접주동이니까 접속사 주어 완벽한 문장. 도시 사람들이 그것들을 즐길 수 있도록 말이죠.
자, 이해됐습니까? 이해됐습니까? 음흠. 자, 그것들은 뭘 나타내겠어요? 음, 그, 저, 곡선들 나타내겠죠. lines 복수돼 있죠. 그것들을 아주, 뭐, 아치형 건물이 있다 이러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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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이런 굽어진 것들을 자연에서 가져왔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그는요, 말했습니다. 아주 시끄럽게 말, 크게 말했습니다. So that, 자, 뭐뭐 하도록 뭐뭐 하기 위해서, 그죠? 모든 사람이 그, 사, 그 사람, 그들 말을 듣도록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라는 얘기네요. 그죠? 자, 에밀리는요, 갔습니다. 잠자러 침대에 일찍 말이죠. So that 뭐 하도록, 그죠? 그 여자가 get up early, 일찍 일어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말이죠. 자, 지금 여기도 보면 다 어, 조동사들을 이제 과거이니까 could 쓰고 여기도 과거이니까 could, 여기도 과거니까 could를 썼죠. 이렇게, 그죠? 현재는 can 같은 거 쓸 수 있고, 그래서 조동사 동사 원형을 모양을 갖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어, 여기 좀 어려운 부분, 이런 거 했던 부분들도요. 어, 응, 학교마다 좀 다르지만 응용돼서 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미리 공부하는 겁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때 가서 알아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so that이 지금까지 붙어 있는 경우를 했고요. 붙어 있는 경우, so that이 이제 떨어져 있는 경우, 우리 이제 여기도 또, 어, 이제 이런 것도 같이 알아야 되니까 알겠죠? 자, 보겠습니다. 어, 너무 여기 이제, 어, 형용사나 부사가 오는데 고등부에서는 여기 명사도 온다고 그랬습니다. 자, 여기에 너무 A에서 B하다 접주동. 자, 이렇게 앞에서부터 해석하는 거, 뒤에부터 해석하면은 뭐뭐 할 정도 너무하다, 뭐뭐 할 정도로 너무 뭐뭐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앞이가 원인이고 이때 뒤에가 결과가 온다고 그랬습니다. 자, 볼게요. 그 회관은요, 회관은 so, so 부사고요. that이 부사접사입니다. 너무 커요. 이게 원인이에요. 그래서 접주동 그 홀은요, hold, 백 명의 사람들 hold, 이게 잡다가 아니라 수용하다 뜻입니다. 수용할, 수용합니다. 라는 얘기네요. 알겠죠? 자, 그런데 이걸 갖다가 이제, 예, 그 절을, 여기 이제 절이잖아. 절, 요 절, 요 절을 구르고 칠 때 어떻게 긴다? So 없애고 that 없애고 big은 그대로 쓰고요. enough 뒤에 쓰고요. 형용사 쓰고 enough to부정사로 고친다는 거죠. 그래서 it은, it은 홀과 같은 거니까 없애고요. hold를 to부정사로 친 겁니다. 그래서 백 명을 수용할 만큼 충분히 큰, 크다 이런 얘기죠. 자, 또 봅니다. 여기 이제 not이 so가 that이 떨어, 떨어져 있는데 이제 not이 있습니다. 이럴 때는 우리 뭘 고친다? too to. 너무 A에서 B 할 수 없다. 너무 뭐뭐에서 뭐뭐 할 수 없다라고 되는 거. 자, 나는 너무 피곤해서, 자, 부사접사 접주동. 나는 뭐야? 음, 내 눈을 오픈. 목적보어의 형용사입니다. 눈이 떠있게 유지할 수가 없어. 눈을 계속 뜰 수가 없어요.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so that 없애고 이럴 때는 뭐 한다? not이 있을 때는 too to로 한다. too to, too to, too to. 그죠? 자, I는 얘랑 같은 사람이니까 없애고요. 조동사는 없앱니다. 항상 문맥상 판단 가능하기 때문에 항상 없앱니다. 그 다음에 not도 안 쓰는 거예요. 알겠죠? 얘가 too 너무 지나침의 의미를 이미 썼기 때문에 not을 안 쓴다라는 거 조심해야 돼요. too to 너무 피곤해서 뭐뭐 눈을 열 수가 없어요. 이해됐습니까? 자, 이렇게 어, 다 아, 공부했는데 이렇게 붙어있는 so that과 떨어지는 so that을 구분하시길 바랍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바이바이.